만능 공구 매직렌치가 돌아왔다. 완전히 새롭게 업그레이드 완료. 더 스마트하게, 더 강력하게, 어떤 사이즈든 어떤 모양이든 아무 상관없는 만능 중에 만능. 악어 이빨처럼 꽉 물어 돌려주니까 특별히 힘주지 않고도 누구나 쉽게 꽉 잠그고 쉽게 풀고 기적 효과. 플래티늄 매직 렌치. 터져서 새는 세면대 고치려 해도 크기가 맞는 게 없고 헛돌고 사람 부르자니 비용이 어마어마. 일반 렌치, 파이프 렌치와는 구조부터 완전히 다르다. 부러짐, 휘어짐 없는 고강도 판스프링 내장. 어떤 볼트나 파이프에도 유연하게. 경도 육백 도씨의 열처리, 이가 나가지 않는 초강력 톱니. 흔들림 없이 꽉 물림 효과. 원형, 팔각, 오각, 삼각, 그 어떤 모양이든 플래티늄 매직 렌치 단 하나면 오케이. 구에서 오십이 밀리미터로 제작된 업그레이드 품질. 좁고 작은 헤드로는 좁은 곳도 쉽게, 큰 헤드로는 더 넓은 곳에 안정적으로, 미끌림도 제로. 원조는 다르다. 기적의 플래티늄 매직 렌치. 파이프도 굵기 상관없이 악어 이빨처럼 꽉 물어 제대로 꽉꽉꽉. 따기 힘든 병뚜껑도 꽉 물어 돌려주니까 문제없이 백 퍼센트 대한민국 기술, 대한민국산. 해외 홈쇼핑 판매 히트. 전세계 사십 개국 수출기업 하나 둘세에서 만든 정품인지 꼭 확인하세요. 플래티늄 매직 렌치 기저가 삼만 천구백 원, 삼만 천구백 원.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